네, 오늘 어깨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오늘의 명의 정형외과계 미스터 입술 <laughs> 박승규 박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우, 정말 매력적인 입술을 갖고 계세요.
아유. 아니 근데 저희가 화면에서도 봤지만 오십견은 많이 들어봤는데요. 어깨 충돌 증후군을 잘 못 들어봤어요. 어떤 질환이에요?
네, 그러니까 충, 그러니까 어깨에 어떤 부분을 충돌해서 생길 수 있는 증상들 전부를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는 겁니다.
어. 아.
팔을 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팔을 들려면 이렇게 들어야죠.
들어야죠.
올려야죠.
네.
예.
자, 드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근육이 있어요.
네.
삼각건이라고 있는데 그 건이 팔을 돌려주지만 요 안에 회전근개 건이라고 있거든요.
아. 네.
속에.
네.
이게 뭐냐면 회전, 그러니까 어깨를 덮고 있는 회전 시켜주는 근육이라는 뜻입니다.
아, 또.
아.
이 안에 있는 근육이 돌아줘야만이 그 위로 더 올라가겠죠.
네네.
아.
근데 이 올라가는 그 와중에 견봉 그 이 뼈하고 요 회전근개 건하고 그 사이에 그 견봉화 점액낭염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원래 그 공간이 한 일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음.
근데 뭐 일을 많이 하든 어떤 이 반복적인 그 어떤 충격을 받든 이게 잘못된 자세를 하든 그 간격이 좁아지면서 충돌돼서 생길 수 있는 그런 걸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음.
네.
또 어깨가 어깨가 아프다고 하면 또 오십견이라고 하는 경우가
다음 네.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많은데요. 이 오십견이 오십 대 이후에 오는 건지.
우리가 이제 오십견이라고 해서 이거는 그 원래 어깨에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관절낭이 있습니다.
네.
네.
정상은 한 이십오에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음.
근데 그 용량이 더 줄어든 겁니다.
아.
이제 오그라드는 거죠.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기 화상을 입었어요.
네.
네.
화상 입은 상태면 쪼그라들겠죠.
예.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손을 움직인다고 한번 해보세요.
아, 잘.
잘 못 움직이죠.
아프겠네요.
나이와 상관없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칠십 대도 오십견, 이십 대에도 생기면 오십견.
아. 그렇군요.
네.
자, 우리 저 패널 분들 중에서는 혹시 내 어깨는 좀 이상하다, 이상했던 경험이 있다 이런 경우가 있으신 분?
어깨는 저 따라올 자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가야금 연주를 한 이십 년 넘게 했더니요.
아, 그렇지.
웬만한 딱 어깨를 잡으면 사람들이 남자 어깨보다 더 굳어 있다고. 그래서 어깨 아픈 거는 저보다 더 심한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제 그 주위에 약간의 선후배들, 친구들 중한데 내 어깨는 쌩쌩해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네.
아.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은 그 열 살 이후로 어깨 동무를 해본 적이 없어.
네.
<laughs> 이게 이거 이거 힘들어요. 이거 하면 그러니까 이게 어렸, 어렸을 때나 하는 거라니까 이게.
어깨 동무 내
우리 이거 이거 하면 어깨 아파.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또 그래서 자다가도 이제 술을 조금 마시고 자, 자다가 뒤척이잖아요.
어.
네.
그래서 하루 이쪽으로 자는 날 그 다음 날은 하루 종일 거의
어.
아프신 거예요?
쓰질 못해요.
아이고 세상에.
근데 요런, 요런 어깨 아픈 거는 어떤 <laughs> 증상인가? 이것도 오십견인가요?
지금 아까 제가 이제 어깨 충돌 증후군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다음 화면 좀 볼게요. 여기 보시면 아까는 이제 충돌이 된다고 그랬죠.
예.
네.
자, 이제 충돌이 되는데 여기 보면 약간 이제 균열이 돼 있습니다. 여기 회전근개 건이 균열이 돼 있는데
네네네.
오.
이게 뭐냐면 아까 팔을 들어 올리는데 위에서는 눌러주고 안에서는 돌려줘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당겨줘야 되잖아요.
네. 아. 음.
그러면 이제 이게 파열이 되죠.
아이고.
아마 김한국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충돌 증후군은 아마 기본으로 있으신 것 같고요.
아.
아.
하여튼 방광 이후에 어디 좋은 데가 없어 보면.
이제- 회전근개 파열로 가지는 안 했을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건 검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혹시 어깨에 뭐 돌이 생겼다는 그런
아, 돌이요?
진짜요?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네.
여기 보면은 요 사진 보면 여기 이제 석회화 물질입니다. 여기.
아.
예, 근데 실제로 돌은 아니고요.
예.
석회화 물질 자체가 우리 치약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꼭 치약 같은 물질이 아까 그 회전근개라고 건 있었잖아요. 건이.
네네네.
거기에 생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어깨도 못 움직이고 아프고 그다음에 돌리지도 못하고 그냥 꼼짝 못하게 그냥 밤을 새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일 아프겠네요, 이게.
우리 담석 생기듯이.
그렇죠. 그렇죠. 갑자기 생기는 거니까.
김한국 씨 나중에 저런 거 나오면 또 살이 나왔다고 좋아하지 마세요.
아, 요거는 사리가 아니고요. 그냥 말랑말랑하게 아주 이렇게 치약 짜듯이 아주 이쁘게 나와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어깨 충돌 증후군이 생겼을 경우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궁금합니다.
자, 이제 뭐 일단 기본은 통증입니다.
어, 기본.
아프다.
일단 뭐 충돌이 됐으니까 충돌된 상태면 자, 이게 그냥 충돌된 게 아니고 움직이는 상태에서 충돌된 거잖아요. 그러면 돌아가야 되는데 못 돌아가니까 팔을 어느 정도 올리다가 거기서 멈춥니다.
네.
근데 이제 거꾸로 요거를 그 단계만 넘기게 올려주면
네.
네.
다시 올라가겠죠.
아.
이제 거꾸로 이제 내립니다.
네, 네,
또 걸리죠.
네.
근데 이때는 중력이 있으니까 갑자기 툭 떨어지는 거죠.
어.
아.
누우면은 이제 압력 때문에 너무 아프니까 앉아서 내려놔야 되니까 그렇게 밤을 지새우죠.
네. 제가 볼 땐 말이죠. 이 가야랑이 평상, 평상시에 가야금을 많이 들고 연주를 많이 하니까 굉장히 어깨 무리가 갈 것 같은데 말이죠.
네. 네.
그러게요.
전 틈만 나면 이러고 있어요. 어깨를 잡아요.
아, 그래?
어, 스스로.
저도 모르게 어깨가 아파가지고.
어.
얼마나 어깨가 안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검진 받으셨다고 합니다. 화면 보시죠.
안녕하세요. 가야랑입니다. 제가 이십 년이 넘도록 가야금 연주를 해와서 어깨가 많이 굳어있고 아프거든요. 그래서 오늘 진료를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일반인들에 비해 어깨를 많이 사용하는 가야랑, 과연 어떤 검진을 받게 될까?
안녕하세요.
지금 하시는 일은요?
어, 가야금 가수인데요.
네네.
제가 이십 년이 넘도록 가야금 연주만 해와가지고 어깨가 이렇게 상당히 굳어서 볼록 튀어나올 정도로 양쪽 어깨가 지금 다 아파서.
음. 네.
오랜 가야금 연주로 인해 어깨가 튀어나왔다는 이해랑.
저는 어깨 여기 근육이 점점 올라와서 목이 짧아지고 있어요.
네.
어깨 근육이 점점 올라와 목이 짧아졌다는 이사랑. 과연 가야랑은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는 걸까?
이제 우리 흔히 엑스레이라는 방사선 검사하고 이분들은 이제 근육 자체의 어떤 문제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근력의 어떤 문제. 그래서 근육 강직이 있는지 해가지고 체열 검사라고 있습니다. 그 관절 내부에 있는 그 힘줄이 있거든요. 그게 상했는지 아니면은 우리 흔히 그냥 충돌증후군이라고 해서 이게 유착만 돼 있는지를 이제 알기 위해서 그 엠알아이 검사를 이제 시행합니다.
오늘 좀 검사 앞두고 있는데 소감이 어때요?
저는 평소에 어깨를 항상 이렇게 하고 다녀요. 정말. 혹은 제가 옆에서 이렇게 항상 두들겨줄 정도로 항상. 너무 어깨가 아파서 오늘 검사를 받겠다고 받으러 와서 너무너무 지금 기대가 돼요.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깨가 부항까지 뜨고요.
부항. 네.
항상 어깨가 안 좋아서.
네, 아, 가야랑은 말이죠. 오늘 검사를 아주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정말 궁금합니다. 먼저 이사랑 씨의 검사 결과부터 볼까요? 이사랑 씨, 어떤 결과가 나왔을 것 같아요?
네. 사실 평소에는 어깨가 굉장히 많이 아파서 괴로운데요. 엠알아이 촬영을 할 때 병원에서 음악을 틀어주셨어요.
오.
그래서 굉장히 기분 좋게 촬영을 했기 때문에 검사 결과는 그래도 좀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여봐요. 좋은 음악하고 어깨하고 뭔 상관이야.
몸이 마음을 반응하잖아요.
내가 보기에는 구름 두 개에 천둥 하나야.
네.
김한규 씨 어떻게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계십니까?
야, 여기가 천둥 하나에 구름 두 개.
아, 여기가 천둥 하나에 구름 두 개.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예랑 씨, 건강한 씨 뭐로 나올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천둥 세 개.
아!
<laughs> 아예 뭐.
자신이 없으시다는 얘기예요.
이야.
네. 어깨는 상당히 안 좋게 나올 것 같아요.
많이 아프신 것 같아요.
건강 날씨를 통해 알아보는 두 사람의 어깨 검진 결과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지금 이게 체열 검사라는 건데요.
네.
체열, 뭐 그러니까 모든 거는 다 이 이름에서 나와요. 몸의 열을 보는 검사란 뜻이죠.
네.
그러니까 체표면에. 그래서 정상은 이렇게 이제 앞면이고 뒷면인데.
네.
예.
아, 그 이거 이사랑 씨 거죠?
아니요, 이건 정상이에요.
정상이에요.
정상.
정상이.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예, 이거를 꼭 외워두셔야 돼요.
네네.
어, 다음 이게 사랑 씨랑 예랑 씨랑 그 결과를 이제 봐야 되니까.
네.
네.
이사랑.
거꾸로 이제 예, 사랑 씨 거를 보자면
네.
아.
아이고.
틀리죠.
네.
어.
보기에도 다르네요.
뒤에도 좀 이제 좀 차가운 색으로 변했고.
음.
그러게요.
음.
사람 자체가 차갑구만.
그림 벨트가
저 얼음공주예요.
음.
도도하거든요.
지금 저기 현대병이에요. 컴퓨터 그 마우스 때문에 그런 게 많죠.
그렇죠.
예.
그런 게 없으면은 이제 이렇게까지는 안 가는 거죠.
아.
이 이해랑 씨 것도 나 있습니까?
예, 이제 일단 아직 사랑 식이 안 끝났어요.
아, 아, 예, 죄송합니다.
왜 제 거 이렇게 짧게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니, 빨리 끝내고 싶으신가 봐요.
다음 네.
예.
아니, 너무 유머러스.
네.
자, 이게 보시면은요.
엑스레이는 어때요? 예, 예.
자, 이거 우리가 이 목을 옆에서 본 거거든요.
네.
자, 우리가 일자목이라고 하잖아요.
네.
자, 일자목도 정도가 있어요.
어.
자, 이렇게 서 있는 게 있고 앞으로 숙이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일자목이 지금 앞으로 좀 숙여져 있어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어깨가 아프다 해서 어깨를 찍었더니 지금 어깨 쓰시는 거고 어깨에 그런 큰 통증은 없으면서도 이거 보면은 그냥 엑스레이 사진에 견봉하고 이 어깨 사이 공간이 굉장히 좁아요.
아.
어.
그러니까 저 정도면은 생각하기로 아마도 이 회전근개라는 건이 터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정도예요?
네. 처음에는.
처음에는요.
예.
일반인들은
아니, 아니.
처음에는.
처음에.
아, 너무
이제
네.
너무 드러나지 마세요.
엠알아이를 찍었거든요.
네.
다음 한번 볼게요.
아, 엠알아이.
예.
깜짝 놀랐네.
아, 깜짝 놀랐어요, 저도.
예. 엠알아이를 찍어보니까 이게 견봉이라는 뼈고
네.
예.
요게 이제 회전근개라는 건데 공간이 살아 있어요.
어.
다행히.
아우, 다행이네요.
예. 근데 이제 엑스레이상에 저렇게 보일 정도라면 앞으로 이제 이 함부로 쓰신다 그러면 더 나빠질 수 있는 게 충분하다는 뜻이죠.
어. 그렇군요.
박사님, 그 이사랑 씨의 그 어깨 나이로만 짚어보면 한 몇 살 정도 될까요?
글쎄요.
그냥 편하게 얘기해 주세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괜찮아요. 예.
좀 민망해요.
아니, 괜찮아요. 어깨, 어깨 나이.
저희들 오시고 그러면 한 오.
어, 친구야.
박사님, 그럼 저는 어떻게 치료를 받으면 될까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뭐 하시는 거 하지 말라고는 할 수 없고, 그죠?
네.
자세를 바르게 해야 됩니다.
음.
자, 아까 우리가 일자목이 어떻게 돼 생겼어요? 앞으로, 숙여져 있죠.
앞으로. 네.
그러면 우리는 피는 상태죠.
그렇죠.
아, 뒤로.
그리고 턱은 안으로 이렇게.
놓고.
자, 우리가 가장 좋은 자세는 귀, 어깨, 힙 다 일직선으로 맞아야 됩니다.
직선으로.
근데 그렇게 하는 분들이 없거든요.
음.
이제 그런 자세. 그리고 컴퓨터를 이렇게 이제 하신다고 치면 들고 하는 건 안 하셔야죠.
음.
자, 우리가 어깨든 뭐든 이 결리는 원인 중에 하나가 들어서 쓰면은 안에 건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아.
내가 그거야.
그런, 예, 그렇죠. 그런 걸 계속 반복하면 안 돼요. 자, 얘랑 식어 보니까 이제 조금 더 심하죠.
여기도 녹색 지대네요.
네, 이게
거의
아, 더 심해요?
보면은 예, 이 뒤에가 더
육십 들어간다, 육십.
음.
굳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깨가 아프시다 보니까
음.
음.
처음에는 뭐 젊은 사람이 그랬는데
어.
예.
영락 없더라고요. 자, 다음.
음.
자, 예,
목사진. 네.
저보다 목이 기네요.
엑스레이를 음, 목이 긴 거는 안 비슷한 것 같아요.
네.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더 숙였어요.
길이에 왜 이렇게 연연을 해? 아.
음.
아.
언니가 돼서 더 겸손해서 숙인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이거는 겸손 문제하고 틀려서 더 굳어 있는 거죠.
아.
고향이 충청도시죠?
아.
네.
예, 그러신 것 같아요. 굉장히 유머러스 하시네요.
그러니까.
네. 뭐 다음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이게 왼쪽 두 간, 두 군데 사진이고 이게 오른쪽이거든요.
오른쪽.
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은 그래도 공간이 좀 있는데 왼쪽은 뼈하고 여기 보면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 요 까만 게 보여요.
네.
네, 어, 그러게요.
예, 그게 뭐냐면 밑에 있는 회전근개라는 건을 지금 누르고 있는 거예요.
아.
음.
다행히 증상이 저게 뭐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증상이 있는 거죠, 사실은.
음. 뼈가 누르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 뼈, 뼈 밑에 이제 계속 쓰면 우리가 손 계속 비벼대 보세요.
음. 네.
까지고 짓물라고 딱지가 지죠.
네.
음.
그런 식의 된 게 안에서 생겨가지고 아. 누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 우리 뭐 오비에스에서도 야구 중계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야구 선수들이 특히 투수가 이제 자기 소임을 마치고 뭐 오 이닝이고 육 이닝이고 하면 여기다가
네.
그렇죠.
얼음을 이렇게,
예.
그렇죠.
이렇게 놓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 이해랑 씨 같은 경우도 가야금 연주 후에 이렇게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될까요?
예, 예.
이게 얼음.
그래요. 처음에 생긴 경우에는 도움이 되죠.
아,
음.
어, 어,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따뜻한 찜도 이제 바꿔줘야 돼요.
아 처음엔, 처음엔 차갑게 하고
아, 차갑게 하고.
그렇죠.
음.
그다음에 뜨겁게 찜질을.
예, 열감이 있으니까 열감을 이제 줄여준 다음에 따뜻하게 근육을 풀어주는 치료를 해야죠.
아.
그리고 어깨는 이 무거운 거를 들거나 자꾸 이렇게 옮겨 다니고 그다음에 자꾸 이제 올려서 막 쓰고 이러는 걸 안 하셔야 돼요.
네. 네.
오십견이나 어깨 충돌 증후군을 그냥 방치할 경우에 불구가 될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못 움직이면 불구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불구라는 개념이 너무 좀 센 표현이라,
그렇죠.
아, 예.
예, 불구라는 경우는 좀
그렇죠.
아, 여기 써 있어요. 대본에. 대본에 써 있어요, 불구라고.
어, 또 작가 탓을 해요, 또.
아, 제가, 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 선생님. 왜 저한테 그러세요?
작가 애 낳으러 가는데 그거 너무 예, 작가 탓을
예,
예, 예.
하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아까 그 사진에서 보면은 터지는 장면 보였잖아요.
예.
네.
네네네.
그러면은 이게 터진다 해서 무조건 다 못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음.
이렇게 싸고 있으면 회전근개라는 거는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럼 이 중에 하나만 터져도 뭐 이가 없으면 잇몸이니까 움직이겠죠.
네.
근데 하나가 터지면 툭툭툭툭 터진다고.
음, 음.
그렇게 되면 이제 그때는 다 터지면 못 움직이는 게 되겠죠.
아이고.
박사님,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치료 받으면 괜찮아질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상태에서 자세를 가장 그 중요시 여겨야 돼요. 물론 뭐 제가 가야금은 쳐본 적은 없지만 이게 뭐 하여간 고개를 숙이나요? 많이?
그렇죠. 좀 숙이죠, 이렇게.
네, 고개를 항상 숙이고 연주하죠.
예, 예.
네.
네, 그러면은 한 번 하고 하늘 쳐다보고
줄을 봐야 돼. <laughs>
그렇게 하셔야 돼요.
물 한번 보고 하늘 한번 쳐다보고.
이거 새 모이 먹는 것도 아니고.
병아리 무대 위에서 연주하다가 갑자기 하늘 쳐다보고.
새, 이게 새가 날아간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따, 다른 사람이 안 오는 거를 개발을 한번 해보세요.
어.
아, 야.
그러면은 거기 상 더 탈 수도 있어요.
어.
네.
가야 그러면 매달아 놓고 치죠.
그럼 이 어깨 충돌 증후군이나 회전근개 파열이 심해져서 수술을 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갈 수 있습니까?
네.
그렇죠. 아까 뭐 말씀드렸는데, 그죠? 예. 이게 뭐든지 수술하는 건 아니, 아니에요. 근데 꼭 수술을 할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해야 되겠죠, 그죠?
네네네. 네네.
근데 수술을 하려면은 요즘은 그 관절 내시경이라고 있어요.
아.
어, 관절 내시경도 있어요?
예, 그 들어보셔서 아마 무릎은 관절 내시경 많이 하죠.
그렇군요.
그래요.
아니면 쉽게 얘기해서 위내시경은 들어봤잖아요.
네, 그럼요.
예.
많이 하잖아요, 그죠?
대장 내시경도 들어보고요.
예.
예.
근데 요거는 구멍이 있어요. 일단 들어가는 구멍이. 그냥 기구만 집어넣으면 되는데 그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해서 화면을 보고 이렇게 수술을 하거든요.
음. 아. 아.
뭐 결과는 좋고요. 근데 뭐
네.
네.
어지간하면 수술은 안 받아야 되겠죠.
음.
그러겠죠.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평소에 생활하면서 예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어깨가 어쨌든 굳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풀어주는 게 원칙이겠죠.
네.
네.
아까도 뭐 중간에 얘기했지만 따뜻하게 하는 거, 자세를 바르게 갖는 거,
아.
네.
어깨를 혹사시키지 않아야 된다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아무리 명품 가방이라도 어깨에 안 메고 다닌다.
아, 이야.
어, <laughs>
멋진 말씀이세요.
예.
아, 중요하신 말씀입니다. 예.
이야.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나이 들거나 운동을 안 하면 배가 처져요.
네.
음.
처지면 배가 만약에 이렇게 처지면 이렇게 하고 다니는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네.
앞으로 숙이죠.
예.
이제 이, 이런 거를 또 막아주기 위해서는 운동을 하는데 걷기 운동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아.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바르게, 바른 자세, 그리고 따뜻하게 해주고, 혹사시키지 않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걷기 운동도
걷기 운동도
네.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또
예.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또 건강 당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오늘 어쨌든 뭐 제가 설명이 충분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충분했어요.
충분합니다.
예, 너무
충분합니다.
아이고, 넘쳤시오.
충분했어요.
근데 이제
어유.
그래요.
이런 의사 처음 봤슈.
네, 그리고 인터넷도 그렇고 방송도 그렇고 많이 있잖아요.
어, 최고요. 예. 예.
예.
그러면 알아들어요. 이제 나 내가 저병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 나는 오십견이 아니야. 아니면 나는 오십견이니까 운동해도 돼. 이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자가진단은 하시되 그 나머지 치료는 전문의를 꼭 찾으라, 찾으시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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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아, 어깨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저희가 궁금했던 점을 너무 명쾌하게 답변해 주신 박승규 박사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